네, 고수동굴 한 11년 만에 다시 왔네요. 동굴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전 공부를 하면은 더 좋은 게 맞게 보이겠죠? 많이. 동굴 진주, 종유석, 동굴 산호, 석화. 와, 사진. 네, 이제 올라갑니다. 이런 것도 생겼네요. 종류가는 왜 똑같은 크기일까? 고수동굴 입장합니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네요. 입장합니다. 동굴의 이용 입니다. 유석. 네, 여기서 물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여기서만 있습니다. 와, 이거 박쥐가 매달려서 박쥐에 묻어있던 유기물이 달라붙어서 까맣게 됐네요. 박쥐가 진짜 매달려 있습니다. 와, 여기도 박쥐가 또 있습니다. 와, 이야, 계속 갑니다. 와, 순에도 나이테가 이렇게 있습니다. 와, 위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유석. 와, 이렇게 층이 되어 있습니다. 석순입니다. 와, 계속 갑니다. 와, 물이 여기까지 차서 약한 석회 암질을 이렇게 파고 녹아서 이렇게 생긴 겁니다. 저기는 햇빛이 통과하고 있어요. 와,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좁은 길을 통과하고 머리 조심해야 되네요. 와, 와, 여기 진짜 멋진데요? 와, 이쪽으로 계속 갑니다. 호수가 있습니다. 와, 와, 어마어마하네요. 와, 여기는 진짜 좁네요. 고개도 팍 숙여야 됩니다. 와, 헬멧을 안 써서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자수정 보석입니다. 와, 나선형 계단을 뺑글뺑글 지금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엄청 높네요. 와, 저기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저기서 내려왔는데 높이가 30m나 됐다고 합니다. 물이 계속 떨어져요. 물이. 오, 뚝뚝뚝 떨어집니다. 차가. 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저런 데서 찍어야지. 저기서 찍어야겠다.
와, 거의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굴방패 석순. 네. 그래서 계속 갑니다. 와, 여기 멋진데요? 와, 만물상? 와, 이렇게 돼 있네. 징그럽고 좀 무섭기까지 합니다. 와, 차갈 같은 게 있고 구아노, 박쥐 배설물이 곳곳에 보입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경사 가파른 곳을 내려가야 됩니다. 이건 만났습니다, 여기서. 와, 수십억 년의 시간을 걸쳐 석주와 석순, 종유석이 만났습니다. 와, 여기도, 우와, 와, 우와, 좀 징그러워 보이긴 하네요. <laughs> 와, 여기 뻥 뚫렸네요.
와, 신기합니다. 동굴 내 온도 12도입니다. 따뜻합니다. 밖에보다. 이제 들어갑니다. 악마의 입입니다.
방금 유리가 손으로 가리킨 게 악마의 입이야, 저거.
악마의 입. 11년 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와, 입 안에. 우와. 아, 시커멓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와. 이제 나갑니다. 아, 예전엔 물이 이쪽으로 흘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막혀서 이쪽으로 다시 흘렀다고 하네요. 요철 물이 있고요. 뗀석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동굴에서 선사시대에 살았었군요. 네, 이렇게 고수동굴 관람을 모두 마칩니다. 네, 고수동굴 나섭니다. 주차료도 또 있네요. 입장료도 비싼데.
Uh-oh.
어쩔 수 없죠.